안녕하세요, 벤츠맨입니다. 오늘은 블랙 컬러 마이바흐 출고 차량이 도착을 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팔월달 벌써 마이바흐 두 대, 그리고 S클래스 한 대를 출고하게 되었는데요. 지금 메르세데스 벤츠가 프로모션을 동결하면서 어, 왜 벤츠맨에게 이렇게 구매를 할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어, 프로모션 좋습니다. 저 벤츠맨 단독 프로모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다른 프로모션과는 다르실 거예요. 훨씬 만족도 높은 프로모션으로 출고를 도와드릴 수 있고요. 또 금리 또한 최저로 금리를 맞춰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이번 지난 주말에 근무를 하면서 어, 한 고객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어, 할부나 일시불을 할 때는 우리 벤츠 딜러들을 찾는 게 맞고 리스나 렌트를 할 때는 에이전시를 찾는 게 맞지 않나요? 저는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맞나요? 라고 저한테 문의를 주셨습니다. 어, 저는 고객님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에이전시에서는 일시불, 할부를 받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라고 물어보니까 어, 모르겠네요 라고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일시불로 판매를 하게 되면 차량 대금을 입금을 받고 차량을 드리게 되죠. 그러면 저희 벤츠 영업사원들, 저희 딜러들 같은 경우는 그냥 벤츠에서 월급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판매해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에이전시들은 우리 고객님들께서 금융을 이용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리스 렌트 전문가, 전문업체 이렇게 홍보를 하면서 우리 고객님들께 최고의 프로모션을 드린다고 광고를 하죠. 어, 그렇게 되면 그들은 고객님의 금리를 올려야 됩니다. 금리를 올려서 그 안에서 수수료를 만들어야 하죠. 하지만 저희 벤츠 딜러들은 금리를 굳이 올리지 않아도 월급이 나옵니다. 차량 판매 수당도 나오고요. 그렇기 때문에 금리 최저로 저희가 맞춰드릴 수 있는 거죠. 에이전시보다 경쟁력이 있겠죠. 또 차량 수당, 프로모션 저희가 최고로 맞춰드릴 수 있습니다. 그 에이전시들도요, 우리 고객님들이 문의를 하잖아요. 나 예를 들어서 마이바흐 블랙 컬러를 찾고 있다, 구매하겠다 라고 하면요, 에이전시들은 저희들한테 연락이 옵니다. 블랙 컬러 차량 있나요? 라고 저희한테 물어봐요. 그러면 당연한 이 시장의 이치입니다. 손이 많이 가면, 많이 타면 많이 탈수록 돈은 금액은 올라갑니다. 소비자가 지불해야 할 금액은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근데 왜 그쪽에서 구매를 하세요? 당연히 저희 벤츠 딜러들에게 연락을 주셔야 하지 않을까요? 또 사후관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비싼 차량을 구매해도요, 에이전시들은 사후관리는 없습니다. 또 회사와 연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에이에스, 엔진오일, 기타 차량에 문제가 생겼을 때 전혀 응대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희 벤츠 딜러들은 그러한 사후관리 시스템도 확실하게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 어, 저 벤츠맨에게 구매 안 하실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한번 문의 주세요. 그리고 차량 컬러도 컬러별로 준비가 모두 되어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 깔끔하게 차량 출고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금리면 금리, 차량 할인이면 할인, 또 사후관리까지 모든 게 지금 완벽한데 저 벤츠맨에게 구매 안 하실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긴 시간이 걸리는 건 아니니까요. 꼭 한번 문의 주세요. 아래 댓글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최고로 S클래스 마이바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